두, 행, 보, 행.
두부가 도착한 이곳은 봄내음 가득한 당진의 삼선산수목원. 21만 평 규모의 1,600여 종에 달하는 다양한 식물들이 자라고 있는 국립수목원입니다. 2017년 개소하였으며 각양각색의 수목을 감상하며 다양한 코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 봄 향기 가득한 삼선산수목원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수목원 입구 정원에 꽃으로 웰컴 이라 써있네요. 습지연 길을 따라 두부는 올라가 봅니다. 이쪽 어디에 서당사라는 절이 있는 듯합니다. 생태 연못집 도달하니 봉의 눈에 그네가 들어옵니다. 벤치 같은 그네에 잠시 앉아봅니다. 편안해 보입니다. 진도 한번 앉아보고 싶어집니다. 이렇게 앉아있으니 잡생각이 싹 사라지는 것 같네요. 영은 자기 집인 듯 움막집 안으로 쏙 들어가 버립니다. 저 멀리 출렁다리가 보입니다. 출렁다리 쪽으로 길을 잡아봅니다. 내리막길도 사뿐사뿐 기분 좋은 산책길입니다.
출렁
영의 말에 봉이 바로 반응하는데요. 뭘 하려는 걸까요?
그랬어? 사랑이 이루어진대. 사랑이 이미 이루어졌어.
봉이 갑자기 나무를 흔들어대기 시작하는데요. 영에게 꽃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 정말 장관입니다.
엄청 떨어졌어.
좀 아쉬운 듯 봉의 2차 흔들기 쇼가 펼쳐지는데요. 어느새 수기도 합류하고 두 여자는 흐드러지게 꽃비를 맞고 있습니다.
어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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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꽃비에 두 분은 행복해졌습니다.
어우, 좋아, 좋아.
봉삼씨밖에 할 수 없어.
야, 잠깐만. 네, 알았어.
가는 길에 미끄럼틀이 있으니 그냥 갈 수 없습니다.
야, 뭐해? 야,
봉은 사실 소심한 남자였습니다. 신나게 내려오는 진.
잘하네.
봉이 2차 시도를 하는데요. 잘할 수 있을까요? 요란스러운 소리를 내며 안전하게 도착했습니다.
응. 플레이 된 거만 확인해봐. 플레이 지금 되고 있어.
출렁거리는 다리를 두부 일행은 걸어갑니다. 출렁출렁 아슬아슬합니다.
대박.
수기도 사뿐사뿐 건너갑니다.
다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오.
오솔길을 따라 두 분은 산 정상의 정자를 향해 걸어갑니다. 숨이 턱까지 찰 즈음 정자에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 정상에 오르니 탁 트인 경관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유유히 두 분은 정자에 올라갑니다. 두 분은 이렇게 정자에 올라 행복샷을 찍어봅니다.
나른하고 한가로운 봄날의 오후, 두부가 녹을 것 같아요. 이렇게 두부는 봄날 행복을 충전하고 있습니다. 뭔가를 준비하는 봉, 가만히 있으면 섭합니다. 데크의 원을 따라 빙그르르 돌아봅니다. 영도 따라 돌아봅니다. 여기가 끝은 아니죠? 영, 봉, 좀 더 힘을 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대들에게 달렸어요. 이렇게 봉 부부는 자신을 불사르고 녹아버렸습니다. 마음껏 놀고 힐링하고 내려가는 길. 이렇게 당진의 삼선산수목원에 두부는 흔적을 남기고 갑니다. 안녕.